<clears throat> 자, 오늘은 공략 영상을 좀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일단은 지금 저희가 쿠르갈, 샥스 3인 try로 하고 있거든요. 2인까지도 되긴 하는데 일단 쿠르갈 2인은 좀 안돼. 제가 지금 개조랑 펫 레벨업이 다 안 돼 있는 상태라 쿠르갈은 3인으로 하고 샥스는 2인까지는 가능한데 솔직히 3인이 제일 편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3인 팟으로 가겠습니다. 따따따 쿠르갈. 예, 제가 이번엔 그냥 루돌프 샀거든요. 개꿀. 이게 늪도 그냥 늪이랑 강 그냥 넘어갈 수가 있어서. 지금 다들 어디 계시나요? 오셨네. 제가 보통 쿠르갈 잡을 때 그냥 비전이랑 이 천둥알로 쿠르갈을 딜을 해요. 얘가 phase가 어떻게 되냐면 이제 탱커 한 분이 디버프 받으면서 탱을 해야 돼. 여기 쿠르갈 입 앞에서 탱을 서야 되는데 여기 이제 여기 제단에 딱 대화 걸면 이제 쿠르갈이 소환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딜러진들은 여기서 그냥 딜하면 되고 탱커 한 명이 여기 딱 붙어서 하면 됩니다. 그거 아, 치킨님 이시타르 가심? <clears throat> 아, 둘이 갔어 이시타르. 이시타르 같은 경우에는 저희 쪽에서는 웬만하면 솔플 가능해서 다. 근데 지금 한 분이 저기 가셨네요. 이시타르 도와주러 갔어. 이시타르가 이게 30분마다 젠이라서. 그거? 준비 알아서 타이밍 맞춰서 할게요. 알잘딱 알잘딱으로 해야지. 내가 이거 쿠르갈 때문에 루돌프 샀다. 저기 가는 게 너무 멀어가지고. 이번에 패치로 스토니도 오셨네. 오케이, 그럼 안전빵. 딜러 두 명이어도 충분하긴 한데 치킨님 자리가 좀 엉성한데? 그거 딱 여기 있는 게 제일 좋아. 이 딜러진들은 맞으면 안 되거든요. 딜러진들이 이제 맞으면은 쿠르갈이 이제 소환하는 게 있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쿠르갈 소환하고 <clears throat> 이 잡몹은 쌩 까면 됩니다. 그리고 이 딜러진들이 딜하다가 짝 이때 잠깐 딜컷 타서 이 체력을 채워야 돼. 체력을 채우고 저는 도끼로 스왑하고 이제 신호 되면은 이렇게 25줄 남았을 때 여기에 보내줍니다. 그리고 한 마리만 남겨놔. 한 마리만 남겨놓고 이 탱커가 디버프가 빠지거든. 이럴 때 한 마리만 남겨놓고 탱커 지금 디스코드를 같이 하고 있는데 저만 빠져나와 있어요. 이 사람들이 잡아줄 거야. 타이밍 되면. 탱커 이제 디버프 빠질 시간. 여기는 계속 독댐이라서 체력을 못 채우거든. 제 템 세팅은 이렇게 꼈어요. 피해주고. 자, 그럼 이제 난 다시 도끼 들면 돼. 10줄 때 한 번 더 들어가. 10줄 때 한 번 더 들어가는데? 오케이, 들어갔죠? 얘를 잡아주면 이제 보스 공략은 끝입니다. 아씨, 너무 돌아다녀서 지금 검은 폭풍으로 좀 고정시키려고 하는 거거든 저게. 아유, 이번에 좀 망했다. 근데 이번에 내가 좀 위치 이거 잘못 잡았다. 잡을 수 있나? 오케이. 아, 잡았고. 이렇게 하면 쿠르갈 끝입니다. 잭 고정시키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아, 거지 떴죠. 오늘 쿠르갈 목걸이 새로 나온 템 하나 먹긴 했거든. 자, 바로 변신. 쿠르갈도 15분 젠인 것 같아요. 15분 젠. 샥스랑 쿠르갈이랑 15분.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인원만 되면 솔직히 3명이서도 잡는 보스니까. 매생님 같은 경우에는 그냥 탱 세팅을 하거든. 엔지니어로 해가지고 위험한 때 이제 엔지니어로 변신해서 피 채우고 그 다음에 다시 엔지니어 풀리면 이제 보통 거기로 보내는 방식. 디버프가 어느 정도 쌓이면은 이제 위험하거든요. 잉, 쿠르갈 잡는 게 너무 동선이 길어. 여기 텔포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오케이, 일단 쿠르갈은 이렇게 끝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신발만 쿠르갈 신발이라. 뭐야, 메일 하나 왔는데? 일단 나중에 오늘은 공략 영상 좀 찍으려고. 황천의 지배자 부츠. 제가 딜은 진짜 좋은 것 같아. 샥 탐가죠?
중국인 두 명이 있긴 한데 괜찮은 것 같아. 샥스 떴고, 이제 저는 보통 샥스 잡을 때 원래는 봉황셋이 더 딜은 빨라. 근데 저는 그냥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보통 고대산호갑을 끼거든. 늙어서 그래. 그리고 회전만 없어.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저 마지막에 출발할게요. 이게 디버프가 생겨. 디버프가 생기는데 여기 보이시면 이렇게 쌓이거든. 폐쇄공포 스택 100에 도달하면 사망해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알겠는데 66대 팀원이 공격돼. 팀원끼리 서로 공격할 수가 있어요. 이거 66 되면은. 그래서 그 전에 이 디버프를 없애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안에서 하면은 기믹이 있는데 어떤 식이냐. 지금 티코로 하면 좀 편한데 나오는 거 들어가는 타이밍이. 자, 지금 방금 패턴이 메아리 패턴이라고 여기 지금 오른쪽에 가면 생겼죠? 스킬 쓰면 안 돼. 스킬 쓰면 딜 들어와요. 오케이. 그리고 이때 저거 꺼진 다음에 스킬 쓰고, 얘 스킬 자체가 피하긴 쉽단 말이야. 이 박쥐한테 한 대 물리면 이게 떠. 어둠의 냄새. 이 피흡 패턴이 있는데 45 스택 되면 전 나가줘야 돼. 나가서 그냥 여기서 이제 맵 밖으로 나가면 이 스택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부러 여기 깔아놓은 거야. 자, 이런 식으로 여기서 지우고 그냥 들어가면 돼. 이 4인이라서 가능한 건데 2인이면 좀 빡세게 돌려야 돼요. 저기 멍 때리면 안 돼. 그냥 바로 들어가야 돼. 근데 4인이면 좀 딜타임이 많이 늘어나긴 해. 자, 메아리 패턴이라서 스킬 못 쓰고 박쥐 나왔으니까 물어. 박쥐야 물어. 박쥐한테 한 대 맞으면 되거든요. 아이, 나 빼야겠다 그냥. 이게 스택을 좀 잘 봐야 됩니다. 스택 45대 나가는 게 제일 좋아. 45대 나가면은 딱 여기 오면은 63 여기서 꺼지죠.
오케이, 나쁘지 않아. 주키 이런 거 드는 것도 나쁘진 않아. 기맹 대신 회전마법사도 안 껴도 되고. 아씨. 탐무즈 무기가 좀 편한 편이야 얘한텐. 물리 데미지에 사거리도 길어서 얘가 물리 저항력이 좀 낮거든요. 보시면은 물리 저항이 300, 불 저항이 300이야. 그래서 탐무즈 무기가 없으면은 보통은 그냥 그걸로 캐프리 헤드로 조집니다. 자, 이제 이거 딜로 녹이려고 여기 불을 켰거든. 이게 불을 키면은 1분 정도 유지되는데 저 샥스가 불을 끄는 그런 스킬들이 있어. 날갯짓. 날갯짓 하면 불을 꺼버려. 여기 있으면은 스택이 내려가죠. 오히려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데 지금 위쪽에 불 켜서 여기서 딜하고 계셨어. 자, 이렇게 샥스 컷. <clears throat> 자, 마지막 탐무즈 잡고 오늘 녹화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공략 영상은 처음으로 올리는 것 같은데 딱히 편집은 안 할 것 같아요. 어차피 영상이 짧거든. 탐무즈 같은 경우에는 사람 딱 4명이면 편해. 4명 아니더라도 둘이서도 가능한데 4명이 편해요. 다다다다다다. 나 지금 어디야 위치 근데? 응? 맵을 꺼놔가지고 내 위치가 어딘지 모르겠네. 어씨, 이거 어디야? 여기 같은데? 나 아래쪽으로 왔나? 아, 여기네. 아, 이거 쫓아가면 되겠다. 이거 쫓아가면 되겠다. 찾았어, 찾았어. 오케이, 내가 왼쪽 아래 맡을게요. 아, 나 오른쪽 아래 맡자. 이게 이렇게 하나, 둘, 여기 셋. 그리고 이거 일단 보스 정보. 독정이 제일 낫죠. 그래서 부메랑을 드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4개가 있어. 이거를 다 닫아줘야 돼요. 그래서 각 방향에 하나씩 자기가 맡은 거 하면 되고, 이런 식으로. 여기에 얘도 스택 쌓여. 얘한테 맞으면 안 돼요. 얘한테 많이 맞으면 안 돼. 이제 꽃봉오리 패턴. 이 전체 방향으로 이제 사방으로 날린단 말이야. 이걸 닫으면 꺼져.
아, 좆됐다. 이거 스택 보이죠? 이거 좀 위험해. 아, 엿됐다. 저 방금 피회복 패턴인데 쟤가 적었으면은 저때 공격하면 안 돼요. 공격하면 너무 많이 스택이 쌓여가지고 이번 딜컷 한번 해볼게요. 나 스택 좀 높아서 이거 위험한데 다음 패턴 안 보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컷. 탐무즈 선인장 떴다. 오케이. 지금 매생님이 안 갖고 계셨어가지고. 오케이. 난 탐무즈 목걸이 먹을래. 수집용. 이런 식으로 공략하면 됩니다. 둘이었어도 저게 되긴 하는데 좀 오래 걸릴 뿐이야. 그냥 안 맞는 게 중요해. 아까 이 스택이 진짜 세요. 스택마다 50점이잖아. 60이면은 아씨 3000씩 들어온다는 건데 60이면? 그냥 삭제가 돼, 캐릭이 60이면. 방금도 내가 좀 위험했어. 그때 저 부메랑 스킬 쓰면은 스택이 그냥 줄창나게 올라갑니다. 60까지 올라가는데 와 지려. 오벨리스크 보상. 오케이. 자, 일단 오늘 녹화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